자, 안녕. 이럴 줄 알았다니까. 역시 여기 있었네. 흠. 나 들어간다. 잘 잤어? 하루짱? 아!
여기서 한다고?
아, 잠깐만. 하루, 그건 안 돼! 으아!
와,
아침부터 입고 있었어?
린짱도?
빨리 말려야 해!
상관없지 않아?
야! 수영복은 어떻게 하려고?
복구하면 되지 뭐.
뭐?
I can see.
야, 잠깐! 됐어. 난 안 들어가. 으, 야, 잠깐! 예, 정말! 나기사! 너! 나 사실 지난번 홍계영 때 죽을 힘을 다한 거 알아? 다음 사람한테 넘겨주려고 정신없이 헤엄쳤거든. 그런데 헤엄치다가 문득 떠올랐어. 그때 그 풍경, 하루랑 애들이랑 함께 홍계영한 게 난 진짜 너무 기뻤어. 잠이 안 오지? 내일 결승까지 갔으면 좋겠다. 하루, 기억나? 린이랑 대회에서 처음 만났던 날.
어, 거기서 한참 멀리까지 온 기분이야.
뭐야, 분위기 왜 이래? 벌써 목적지에 다 온 것처럼.
맞아요. 우린 앞으로 훨씬 더 멀리까지 가야 된다고요. 제십이 화 아득한 프리.
제십이 화 아득한 프리.
하루, 그때 네가 봤던 풍경 어땠어?